자, 준비. 오, 어제보다 훨씬 나아. 어제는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었는데 처음에 포핸드 칠 때. 네, 그렇지. 힘 빼고. 약간 아프셔서 그런가 힘이 좀 빠지셨는데요? 잠시만요. 아파서 그런가 힘이 좀 빠지셨어. <laughs> 잠시만요. 제가 마이크 좀 찾게요.
좀 더 아프면 더 빠질래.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막 신경이 막 일로 가가지고 막, 예, 힘이 좀 빠지는 것 같아. 어제는 힘이 또 되게 많이 들어가셨었거든요. 처음에 포핸드 칠 때. 그래서 제가 그 생각했어요. 그래도 카메라 켜놔가지고 혜인님이 지금 힘이 잔뜩 들어갔나 보다. 이 생각했거든. 오늘 힘 쭉 빼셨네. 자, 해볼게요. 자, 그렇지. 힘 빼고. 빨리만 치지 마시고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톡, 톡. 오, 지금 좋아요. 박자 좋아요. 톡, 톡, 톡. 자, 팔이 가로로 지나간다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스윙을 가로로 한다 생각해보세요. 그렇지. 네, 팔꿈치가 들리지 않게. 네, 팔꿈치 들리지 않게 가로로. 그렇지. 오, 스윙 좋아요. 오씨. 누가 보면 처음부터 그렇게 스윙하셨는 줄 알 것 같아. <laughs> 처음에 막 이렇게 하셨는데, 스윙 되게 좋아요. 이거는 되게 좋은 스윙이에요. 네, 몸 놔두고 팔로. 그렇지. 관절 써서. 그렇지. 팔꿈치 축으로 가로로 한다 생각하세요. 가로로. 그렇죠. 들리는 거 없게. 그렇지. 위로 올라가는 거 없게. 그렇지. 좋아요. 위로 올라가는 거 없게. 좋다. 치기 편하죠? 편하죠? 지금 너무 좋아, 스윙이. 좀 놀랄 정도로 <laughs> 좋아요. 자, 가볍게 몸 풀면서 포핸드 불규칙 조금만 할게요. 그렇지. 자, 박자 빨라지면 안 되고. 그렇지. 박자 빨라지면 안 되고. 천천히. 툭. 그렇지. 이 박자 좋아요. 툭, 툭. 팔 쓰고, 팔 쓰고, 팔 쓰고, 팔 쓰고, 힘 빼고, 팔 쓰고, 둘, 툭, 힘 빼고. 그렇지. 힘 빼고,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힘 빼고. 잘하셨어요. 오, 약간 완성형이 이쪽 저쪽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완성된 모습이. <laughs> 이제 돌아가시면 또 많이 흐트러질 거예요. 예. 자, 백핸드 해볼게요. 네.
영상을 아까 보셨어요?
네.
아, 봤어요?
10분 정도.
되게 정리가 많이 돼서 그 정도였어요. <laughs> 네. 자, 각 이렇게 여기 앞에 팔을 약간 돌려서 내리지 않고, 네, 하는 거. 자, 톡, 톡, 톡. 그렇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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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그렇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톡. 그렇지. 네, 좋아요. 그대로 팔 앞으로 밀어주고, 자, 여기서 앞으로 나가는 거 없이 이렇게 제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안 되잖아. 그죠? 공을 밀어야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약간 얘가 먼저 움직이고, 그치? 앞에 팔이 먼저 반응을 하고 마지막에 약간 그 툭 치는 느낌의 손목을 약간 있는 거지? 손목으로. 알죠? 일단 밀어내야 되니까. 그렇지. 좋아요. 팔이 펴지면 길게 깔려서 들어와. 네. 그렇지. 지금 내가 걸리는 게 팔이 펴졌을 때야. 그러니까 쭉 길게 깔려 들어오니까 그냥 받으려다 걸리는 거거든요. 약간 팔의 움직임이 먼저 있어야 돼. 네. 해봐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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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이렇게 놓고 약간 여기, 지금 여기가 이렇게 돼 있죠. 이걸 밀어내고 다시 돌릴 때 들어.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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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세우면서 쳐주고, 세우면은 끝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세우면 누르는 것까지 안 가고 라켓을 그냥 이렇게 딱 돌려서 세우면 끝. 그리고 들어갈 땐 다시 말아서 돌려 들어가고, 세워놓고 세우고 다시 말아서 돌려 들어가고.
아, 제가 너무 눕혀져 지금.
근데 눕히려고 해도 공치면 아마 숙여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눕히는 느낌으로 해도 돼. 워낙 숙여져 있으니까. 그리고 팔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떨구지 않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좋고. 네. 네. 자, 준비. 톡. 그렇지. 톡. 톡. 그렇지. 좋아요. 다시 빨라지지 않게. 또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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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독. 그렇지. 좋아요. 또독. 자, 박자. 오, 깔려. 톡, 톡, 팔 펴고, 펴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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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아요. 자, <clears throat> 여기서 두 개, 여기서 두 개 연결해 볼게요. 자, 위에서 팔 드세요. 다리 오고, 팔 들고, 위에서. 그렇지. 자, 팔 들고. 빗 맞아. 내리면 빗 맞는 거야. 팔 드세요. 그렇지. 탁구대 밑에서 시작하는데? 지금 여기서 시작해. 안 보여, 라켓이. 그렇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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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그렇지. 짧게. 툭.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그렇지. 오, 공이 어제보다 많이 깔려. 어제보다 많이 깔려, 지금. 팔 들고. 자, 위에서. 둘. 그렇지. 열어서. 그렇지. 준비. 자, 팔 좀만 더 펴줘. 다시 한 번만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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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열어서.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빗 맞는다. 아, 이게 여기 슬쩍 내려가. 그러면은 들어서 맞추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이렇게 맞춰야 되는데, 그죠? 저번에 이렇게 이 느낌 줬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저 열어서 뒤통수를 때리려고 해요. 뒤통수. 네. <coughs> 자, 백드라이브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열어야지. 자, 열어서 쭉. 그렇죠. 누르지 마세요. 그렇지. 누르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둘, 쭉. 일단 해보세요. 네. 자. 다시 거리 두고. 자. 이래서 이렇게 맞아야지. 그죠? 두둑. 그렇지. 두둑. 두둑. 그렇지. 공이 휘니까 내가 이 휘는 곳을 라켓을 그대로 바라보고 이렇게 맞춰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얘가 튀어나오면 결이 반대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휘면 얘를 일로 따라가서 이렇게 피는 것까지만 해야 돼. 그죠? 이렇게 맞춰야 되니까. 휘는 애를 따라가야 돼. 이렇게 따라가서 걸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잘 맞았다. 그렇죠? 이쪽을 보는 거지 꺾고 들어가시는 게 아니야. 알겠죠? 휘니까 이렇게 따라가는 거야. 이렇게 따라가야 돼요. 이렇게 따라가면 안 돼. 알겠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따라간 상태로 여기를 봐봐. 여기를 보고 쳐. 그치? 내가 방향을 여길 봐. 그치? 방향을, 그치? 이쪽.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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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빗 맞는다, 빗 맞는다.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면적 유지하고 일자. 꺾지 말고. 자, 짧게 길게 갈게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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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팔 너무 내리지 말고. 툭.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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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좋아요. 좋아. 좋아요. 자, 백, 맞백. 게임 한 세트만 해볼게요. 이제 최종편이니까 얼마나 좋아졌나 <laughs> 보여주셔야 돼요. 자, 준비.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aughs> 1대 0. 자, 2대 0. 아싸. 3대 0. 왜 이렇게 점점 왼발을 막 뒤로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수비도 수비인데 좋으면 공격도 해야 되잖아, 그죠? 3대 0. 아! 3대 1. 아! 4대 1. 자, 이거 무효. 4대 1. 아, 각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지금 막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하고 있으면 뜰 텐데. 자, 5대 1. 6대 1. 7대 1. 7대 2. 아싸. 8대 2. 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자, 8대 3. 오씨, 8대 4. 아, 손목 친다, 손목. 9대 4.
Nice, nice. 오, 좋아졌어, 좋아졌어. 9대5. 10대5. 자. 그러니까 지금 내가 밀려서 들린 볼이 몇 개가 있었는데 다 날라갔잖아요. 공에 느리고 짧은 거 대비 내 몸은 뒤에 있고 팔만 탁 이렇게 친 거야. 몸에서 이 품에서 벗어나면 다 날라가요. 그러면 치는 내내 이걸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그냥 치는 거야. 그냥 손목만 빡 이렇게. 그러니까 날라가는 거야. 근데 좀 좋아지시긴 했네요. 약간의 그 요령을 아신 것 같아. 좀 이렇게 강약 조절하는 거를.